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12년식 10만 1000km 주행한 올뉴 모닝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 자세한 리뷰에 앞서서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해보고 가겠습니다. 네, 성능 기록부 확인하셨다시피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미세 누유가 조금 찍혀 있는데 그런 부위는 저와 함께 하부 리뷰를 통해서 꼼꼼히 점검해 보도록 하고요. 엔진과 미션 상태도 진단기를 통해서 자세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부 상태 보시다시피 굉장히 깨끗한 상태인 거 보실 수 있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주요 골격 부위에도 어떤 작업 흔적이나 교환 흔적 찾아볼 수 없습니다. 현가장치 쪽도 보시면은 지금 굉장히 깨끗하고 튼튼한 상태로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하면서 볼게요. 앞쪽으로 이동하시는 동안에 뭐 어떤 부식 같은 거 많이 보이지 않고요. 열에 의한 변색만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일 누유 상태도 한번 체크해 볼게요. 요거 차량 미션 쪽에 미세누유가 하나 찍혀 있는데 미세누유 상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보고 있는데 육안으로 보기에는 미세누유 같은 게 없어 보이긴 하거든요. 고객님들께서도 보시기에 어떠신지 깨끗한 상태인 거 확인되시죠? 그리고 엔진 오일팬 쪽도 보시면 지금 깨끗한 상태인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관리가 굉장히 잘 된 차량이네요. 다음으로는 등속 조인트 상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속 조인트 부트 손상 없고 그리스 누출 없는 상태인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활대 링크 고무 부싱도 튼튼한 상태입니다. 네, 운전석도 또 마찬가지로 부트 손상 없고 그리스 누출 없고 부싱 상태 튼튼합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체크해 드리도록 할게요. 타이어 트레드 6.07 하시면은 한 60%에서 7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면에서 보시다시피 좌우측 편마모 없는 상태로 alignment 상태 또한 양호한 상태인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엔진룸 점검을 통해서 각종 오일들 상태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룸 상태는 지금 상품화가 잘 되어 있어서 굉장히 깨끗한 상태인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엔진 오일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안으로 보기엔 그렇게 깨끗해 보이지는 않는데 점도도 조금 있는데 한 1000km 정도 주행하시고 교체하시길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캡 확인해 볼게요. 캡도 보시면 지금 약간 카본이 누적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션 오일도 체크해 드릴게요. 미션 오일 상태. 미션 오일 상태는 굉장히 투명한 와인 색깔 띄고 있죠? 교체 안 하시고 주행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엔진룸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과 미션 상태 정확하게 진단하기 위해서 실내로 이동했습니다. 네, 진단 전에 실키로수부터 확인하고 가실게요. 10만 1763km 주행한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어떠한 경고등도 떠있지 않은 상태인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엔진과 미션 상태 진단기 통해서 정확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상태 고장 코드 감지 안내 확인하실 수 있고요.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엔진 부조 상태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파형으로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면 930, 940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이시죠? 파형 형태가 일정하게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엔진 부조 없이 깨끗한 상태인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미션 상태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션 상태 또한 고장 코드 감지 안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 엔진과 미션 아주 양호한 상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옵션 설명 간단하게 해드리고 갈게요. ECM 룸미러 설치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버튼 시동, 핸들 열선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열선 시트까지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외부로 이동해서 외관 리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부터 살펴볼게요. 전면부 쪽에 지금 전반적으로 깨끗한데 본넷 쪽 보시면 약간의 뭔지 모르는 뭔가 묻어 있는데요. 요거는 출고 시에는 깨끗하게 처리해서 출고할 수 있도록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램프 쪽도 보시면 약간의 백탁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말고는 전반적으로 깨끗하고요. 손상된 부위 없이 잘 관리됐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도어 쪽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문콕은 없는데 여기 보시면은 스크래치가 있어가지고 요거는 리터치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후면부 쪽도 이어서 확인해 볼게요. 후면부 쪽은 트렁크 쪽과 뒷범퍼 쪽 깨끗하고 후미등 깨짐 없이 깔끔한 상태입니다. 조수석 쪽도 이어서 확인해 볼게요. 네, 조수석 쪽은 운전석 쪽에 비해서 굉장히 더 깨끗한 상태고요. 네, 올뉴 모닝 럭셔리 등급 차량 총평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금액 410만원이고요. 총 구매 비용 마지막에 나오니까 한 번 더 체크하셔서 관심 있으시면 실차주분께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예약하세요. 감사합니다.